안녕하세요. 커피마마 녹양점입니다. 오늘은 배달 대행을 자주 사용하는 매장을 위한 꿀팁을 가지고 왔어요. 요즘은 대부분의 카페나 식당 등에서 배달 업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배민이나 요기요, 또 쿠팡이츠가 있어요. 저희 커피마마 녹양점도 현재 배민과 요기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불편한 점은 배민에서 주문받은 거는 슈퍼히어로라는 배달 대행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배달기사님을 부르고, 요기요로 주문받은 거는 콜패스라는 프로그램으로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접수한 배달건이 슈퍼히어로로 넘어가서 배달기사님을 부르는 방식이었어요. 더군다나 요즘은 콜패스가 슈퍼히어로로 연동이 안 돼서 요기요고라는 프로그램에 찍힌 정보를 슈퍼히어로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배달기사님을 부르고 있어요. 정말 복잡하고 번거롭죠? 이 모든 것을 좀 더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 출시되었어요. 바로 배달모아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배달모아 서비스가 편리한 점은 주문과 배달 대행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놓으면 이렇게 요기요 또는 배민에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 바로 팝업창에 숫자 1이 표시됩니다. 이걸 눌러서 배달 기사님을 바로 부를 수 있어요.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 등 다양한 배달앱을 연동할 수 있어서 배달의 주문이 많은 매장이라면 정말 편리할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POS 프로그램에서는 포스기 매출만 확인이 가능해서 배달 매출 같은 경우는 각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 후 수기로 합산을 해서 매출 정산을 해왔어요. 하지만 배달모아 서비스를 이용하면 여기 이렇게 마감 탭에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이렇게 POS 매출과 배달 매출을 따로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그리고 배달모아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면 좀 더 체계적으로 배달 매출 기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편리한 점은 일반 주문건도 배달 대행 요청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배달 앱이 복잡해서 사용하기 어려우신데 배달을 요청해야 하는 연령층, 연세가 많으신 손님 또는 구형 투지폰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매장으로 전화해서 주문하시면 배달기사가 집 앞까지 배달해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은 배달앱을 자주 사용하는 업체에서 사용하기 좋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려 보았는데요. 여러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필요 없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시간 절약도 되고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배달모아 프로그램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스마트로 번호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